네, 안녕하세요. 초등3부 여름수련회 어둠 속의 대화. 저는 지금 경주에 나와 있습니다. 경주에 나와 있는 이유는 둘째 날 프로그램인 유적지와의 대화 시간 때문인데요. 첨성대, 석빙고, 동궁과월지, 황룡사 9층 목탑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각 유적지를 통해서 욥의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볼 것이고요. 유적지를 통해 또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은혜로운 또 유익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유적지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첨성대에 나와 있습니다. 첨성대는 선덕여왕 때 건립된 천문대인데요. 이곳에서 하늘을 관찰했다고 합니다. 하늘을 관찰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나라의 길흉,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역법을 만들어 그래서 세시를 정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달력을 만들었던 것이죠. 욥기 13장에 보면 욥의 기도가 나옵니다. 욥은 그 어려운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첨성대를 통해서 그리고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늘 어려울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주 석빙고입니다. 조선 후기 석조로 축조된 얼음 보관 창고입니다. 겨울에 하천에 있었던 얼음을 여름까지 보관했다고 하는데요. 욥기 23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했던 욥, 믿음으로 결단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도 늘 믿음으로 결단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는 황룡사지입니다. 황룡사는 진흥왕 시대 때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그 크기가 불국사의 8배나 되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크기죠. 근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바로 9층 목탑입니다. 이 9층 목탑은 선덕여왕 때 건립되었다고 하는데 이 9개 층은 신라시대를 위협했던 9개 나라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몽고군의 침입으로 지금은 소실되었다고 합니다. 사실은 욥기 1장에 보면 욥의 어려움, 고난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9개까지 고난은 아니지만 일순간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된 것이죠. 황룡사 9층 목탑을 통해 그리고 욥기 1장을 통해서 욥의 고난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는 동궁과 월지입니다. 신라시대 왕궁의 별궁 터였다고 하고요. 왕자가 거처했던 동궁이라고 해서 동궁과 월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귀빈에게 연회가 베풀어졌던 장소였다고 합니다. 욥기 42장에 보면 욥이 갑절의 축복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받았던 축복보다 두 배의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동궁과 월지 역사를 통해 욥이 받았던 갑절의 축복을 통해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곳의 유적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네 곳의 역사와 그리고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나라 역사와 욥의 이야기를 충분히 묵상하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여름 수련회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